투자, 돈, 인생에 관한 워렌버핏 위 조언 열 가지. 우리는 남들이 욕심을 낼 때 두려워하고, 남들이 두려워할 때 욕심을 낸다. 명성을 쌓는 데 이십 년이 걸리고, 무너뜨리는 데에는 오 분도 안 걸린다. 이걸 명심한다면 당신의 행동이 달라질 것이다. 가격은 당신이 지불하는 것이고, 가치는 당신이 얻는 것이다. 오늘 누군가가 그늘에 앉아 쉴 수 있는 이유는 오래전에 누군가가 나무를 심었기 때문이다. 규칙 일. 절대 돈을 잃지 마라. 규칙 이. 규칙 이를 절대 잊지 마라. 위험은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 모르는 데서 온다. 썰물이 빠졌을 때 비로소 누가 발가벗고 헤엄쳤는지 알 수 있다. 괜찮은 회사를 훌륭한 가격에 구매하는 것보다 훌륭한 회사를 공정한 가격에 구매하는 것이 훨씬 낫다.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보유기간은 영원이다. 자신보다 나은 사람과 어울려라. 자신보다 더 나은 행동을 하는 사람과 함께 있으면 그 방향으로 따라가게 된다. 워렌 버핏.